여러분들에게 학습의 방향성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를 하실 때 양이 중요할까요? 질이 중요할까요? 빨리빨리 많이 많이 서둘러서 가는 게 중요할까요? 아니면 제대로 가는 게 중요할까요? 수험 생활을 시작할 때요, 여러분들의 목표는 합격일 거예요. 물론 빨리 붙으면 더 좋죠. 근데 빨리 붙는 거, 최단기 합격 모두의 염원이에요. 근데요, 빨리 가려고 할 때 우리가 왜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급할수록 돌아가라. 빨리 가려고 하다 보면 내 실력과는 너무나도 동떨어진 수업을 선택하는 경향이 많아요. 그 수업을 사실은 나는 이해를 잘 못하고 있는데, 못 따라가고 있는데, 반만 이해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가는 거야. 언젠가는 해결되겠지 하면서. 그거 해결 안 돼요, 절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많이 공부하는 것보다도 나에게 최적화된 질 좋은 강의를 들으셔야 돼요. 그 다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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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건 합격이지, 최단기를 목표로 했다가 내가 6개월 만에, 내가 4개월 만에 붙으려고 했는데 결국엔 내가 기본 베이스가 잘 안 깔려 있어서 떨어졌어. 그러면 오히려 수험 기간은 더 늘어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질 좋은 학습과 질 좋은 강의, 여러분들의 실력에 맞는 강의, 꼼꼼하고 세세한 강의, 그리고 여러분들은 내가 합격할 수 있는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시고 거기에 맞게끔 꾸준히만 방향성 있게 합격을 향하여 한 길로만 쭉 가신다면 분명히 그 끝에는 합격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을 마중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요. 그러신 분들 중에 오랫동안 수험하시는 분들을 전 너무나도 많이 봤어요. 여러분들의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복습을 하실 수 있는 좀 충분한 여력이 될 때 학습을 시작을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실력에 맞는 수업을 선택을 하셔서 찬찬히 올라오셨으면 좋겠어요. 언어라고 하는 것은요, 단기간에 실력이 오르지 않아요. 언어라고 하는 것만큼 초반에 많은 투자를 해야 되는 과목이 없거든요. 특히나 외국어는 더더욱이죠. 초반에 좀 힘이 많이 들어가지만 나중에 되면 제일 할 게 없어지는 과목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이론을 여러분들 머릿속에 집어넣으실 수 있는 그 시간까지만 좀 인내하고 버텨보시면 나중에 어떤 시점이 지나가면 여러분들의 성적이 더 이상은 떨어지지 않는 그 기적을 맛보실 수 있어요. 저는 영어 베이스가 없는 학생들이 합격을 하는 그런 기적들을 너무나도 제 눈으로 목격을 했어요. 솔직히 알파벳밖에 모릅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저한테 찾아왔을 때 저는 좀 걱정이 됐어요. 사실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진짜 될 수 있을까? 와, 경찰 영어 만만치 않은데 할 수 있을까? 근데 그런 학생들이 1년이 지나니까 합격을 하더라고요.
길게 1년 6개월이 지나니까 합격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기적을 저는 학생들을 통해서 직접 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영어를 못하더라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제가 여러분 할 수 없는데 할 수 있다 그러면 그건 사기고요. 근데 저는 봤다니까요. 그 기적을 만들어내는 것은 여러분과 저와의 이 콜라보겠죠. 저는 질 좋은 강의, 여러분들의 학습량을 줄여줄 수 있는 강의를 진행을 할 것이고 여러분들은 거기에 맞게끔 부단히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배운 것부터 시작입니다. 오늘 이 강의를 듣고 바로 또 그냥 책 덮고 공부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오늘 배운 걸 다시 한번 정리하고 암기할 것을 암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거기서부터 차이는 발생하기 시작해요. 그 차이가 점점 점점 커지다 보면 학습 양, 소화할 수 있는 양, 이해할 수 있는 양이 극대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 꼼꼼하게 복습을 해주시고요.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강의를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수업 듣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